네, 삼십 강의 삼 번입니다. 해조류의 다양한 용도. 별걸 다 읽어야 되죠, 우리가. <laughs> 자, 원문제 삭제입니다. 원문제 삭제. 근데 해조류의 용도가 나왔기 때문에 강력하게 내용일치로 나올 것이다. 아니면 어법이다. 근데 내용일치의 확률이 크다라고 보겠습니다. Seaweeds라고 하면은 이제 미역이나 다시마 그런 류를 얘기하는 건데요. 음. Are known, 형광펜입니다. 알려져 있어요. 그것들의 용도로 어, 어디 안에서? 다양한 적용 안에서, 직역하면 다양한 적용 안에서. Diverse의 동의어는 항상 various죠. Being the first organism in the marine food chain. 자, 커마 찍어버렸어요. 동명사인 줄 알았는데 커마 찍어버렸습니다. 분사구문이에요. 형광펜. 첫 번째 유기체다. 해양 먹이 사슬 안에서 첫 번째 생명체이면서 뭐 이렇게 부드럽게 연결되는 분사구문인데 뭐 바꾸라고 하면 as 써주고 they를 그대로 가져오고요. 시제는 뭐예요? 현재. 그러니까 be동사를 현재로 쓰면 they are the first blah blah 예, 이렇게 바뀔 수 있죠. 해양 먹이 사슬에서 첫 번째 생명체이면서, 첫 번째 생명체라는 얘기는 먹이 사슬의 피라미드에서 가장 밑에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육지로 따지면 풀 같은 존재라는 거죠. 이제 they provide nutrients, 영양분을 제공합니다. 동물들에게요. 그 동물들은 어떤 동물이냐면 in uh, both in water and land. 어, 땅에 있고 물에 있는 그 둘 다에게. 뭐지? 왜 그런 거지? 왜 육지 동물한테 영양분을 제공하냐?
미역국 먹으니까.
아, 그런 거예요? 그 이때 육지 동물의 인간을 지칭하는 겁니까? <laughs> 그런 거예요? 뭔가 인간 말고 다른 육지 동물한테는 제공하는 거 없나요?
있어요.
있나요? 뭔데? 어떻게 되는 거지? 뭐 수달 같은 애들은 육지 동물로 분류가 되나? 뭐 간접적으로 막 이 수중 동물들을 잡아 먹어가지고 곰이 막 그 바다에서 거슬러 올라오는 연어를 잡아서 먹었어. 근데 그 연어는 해조류의 영양분을 받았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간접적으로 육지동물한테도 간다. 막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되나요? 어쨌든 그 과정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해조류는 수중과 육지동물 둘 다에게 영양분을 공급한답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어떻게 그런 과정이 일어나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방금 내가 설명한 게 맞는지. 자, they are used. 수동태 형광펜입니다. 그들은 해조류는 이용됩니다. 단백질의 원천으로서, 뭐뭐로서.
Flavor supplement. Flavor, 맛, 향 이런 거죠. 향의 보충제, 보충. 향을 첨가해 주는 거야. For reducing blood sugar, 혈당을 줄여줍니다. 좋다, 그지? Making medicines for colds, coughs, et cetera. 기타 등등. 감기나 또는 기침에 대해서 약을 만들어준대요. 의약품 제조를 위해서도 쓰인대. 대박이다. Preventing obesity, 비만을 방지해준답니다. 안 좋은 게 뭐냐? As animal feed, 동물의 사료로서, as a source of biofuel, 바이오 연료의 연료, 바이오 연료의 원료로서, for biogas production, 어, 바이오가스의 생산을 위해서, gelling, 뭔가를 겔, 젤 형태로 만들고, thickening, 뭔가 농축시키고 두껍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and stabilizing agents, 어떤 요소들을 안정화시킨답니다. 이때 agents는 요소라고 하지 말고 재료라고 합시다. Treatment of wastewater, 폐수의 취급을 위해서 또 쓰인대요. 하, 용도가 장난 아니죠. And many more. 이렇게 다양한 용도로 쓰인다라는 거야. 여기서 gelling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우리가 젤이라고 하는 거 있지. 젤 형태, 미끈미끈한. 그거를 이제 영어로는 겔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gelling 하면은 그 젤 형태로 만드는 거야. 어. 젤 형태로도 만들고, 그리고 thickening이 뭐냐면 이게 두껍게 하다거든요. thick이 두꺼운이니까 en을 붙이면 두껍게 하다라는 뜻인데 다시 ing가 붙여가지고 두껍게 하는 것. 그래서 이게 뭔가 걸쭉하게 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선 농축화라고 쓰인 겁니다. 이 thickening이 농축화야. 오케이. 뭐 이런 거 내용일치 물어볼 수도 있죠. 뭐뭐를 위해서 쓰이는지. 자, 그 다음 while the seaweeds. 어, while에다 박스 치시고요. 뭐 하는 동안에 the seaweeds 해조류가 다양한 용도를 가지고 있는 반면에 그러는 한편, 꼭 이게 역접이라기보다는 역접이 아니라 그냥 전환의 느낌입니다. 역접이 아니라, 이게 아니라 약간 전환의 느낌. 이러는 한편 해조류가 다양한 용도를 가지고 있는 한편 그것들은 간주가 되어집니다. 이렇다고. 여기 전체 형광펜 are considered to be. 자, 여러분들 칠판 보시면요. consider는 다 알겠지만 A가 나온 다음에 여기 to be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As를 쓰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 As. 근데 as는 잘은 안 써. 보통 to be를 쓰거나 아니면 안 써요. 그럼 얘가 수동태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 A가 앞으로 튀어나오고 be considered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어떻게 돼요? B가 바로 나오거나 to be가 나오고 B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알죠? A가 B라고 생각되다, 간주되다. 그래서 이게 형태 보면요. 그것들은 생각되고 간주됩니다. 뭐하다고? Environmentally friendly. 친환경적이라고요. And 세모 치시고요. Are found to improve. 그리고 발견됩니다. 향상시키는 것이 발견이 됩니다. 어. 여기 왜 are가 나왔어? 여기 are가 동그라미, 아, 동사 일 번, 얘가 여기 are가 동사 이 번이죠. 그래서 여기 전체 형광펜 하셔야 돼요. Are found to improve. 향상시킨다고 발견됩니다. 뭐를요? 건강을. 해양 생태계의 건강을 향상시킨다. 해양 생태계한테 영양제 같은 존재입니다, 얘는. 근데 그 생태계는 어떤 곳이냐면 where의 형광펜, they grow. 그들이 자라는 곳이다. In which로 바꿀 수 있겠죠. 뻔합니다. 아, 관계 부사니까, 그지? 다 알지? 자, overall, 전반적으로 they are good both for economy and the ocean ecosystem. 자, 그 해조류들은 좋습니다. 둘 다한테 both A and B가 한 번 더 나왔어요. 경제한테도 좋고 해양 생명체한테도 좋답니다. 경제한테는 왜 좋은 거야? 경제한테는? 뭔가 위에 보면 바이오가스 생산도 해주고 바이오 연료의 연료로도 쓰이고 폐수를 정화하는 데도 쓰이고 그러니까 경제적으로도 좋은 거지, 그지? 어, 오케이. 자, as they provide a safe and healthy ground. 자, 뭐이기 때문에? 이때 as는 뭐뭐 때문에야. because입니다. 그 해조류들이 they provide 공급하기 때문에 a safe 안전하고 건강한 ground가 뭐냐면 땅덩어리인데 여기선 터전이라고 쓰인 거죠. 터전이나 기반. 터전과 기반을 제공하기 때문에 해양 생명체들에게. Their presence, 그들의 존재는 also acts as 역시 뭐에 뭐로서의 역할을 하냐면 이때 as는 뭐뭐로서죠. Obstacle, 장애물? 에? 갑자기 왜 부정적인 말이 나와? 물음표 붙여. 뭐의 장애물이냐면 근데 to the sea bottom trawler. Sea bottom trawler가 뭐냐면 저인망 그물을 가지고 있는 어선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물인데 그물이 솔직히 인간적으로 바다 밑바닥까지 훑어버리면 안 되잖아. 그럼 거기 있는 거 전부 싹쓸이 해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저인망 그물을 가진 어선들을 좀 법으로 금지하고 있습니다. 불법이에요. 근데 근데 이런 배들이 몰래 그물을 더 밑으로 내리죠. 더 많이 잡으려고.
저인망 그물을 가진 그런 어선에 장애물이 된다. 미역에 걸려가지고 그물이 안 나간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밑바닥까지 못 내리는 거죠. 그 미역이 있는데 약간 짱 박혀가지고 놀고 있는 물고기들은 안전하다고 봐야 되지. 그러니까. 오케이. 자, 그리하여. 그렇게 함으로써, thereby 는 그리하여, 그렇게 함으로써 둘 다 가능합니다. Protecting. 분사구문이에요. ing 형광펜. 보호합니다. The sea floor. 해저를 보호합니다. And the fragile environment. 연약한, 깨지기 쉬운 환경을 보호합니다. 그 지역에. 연약한, 깨지기 쉬운. Fragile, feeble, vulnerable. 취약한, 연약한. 택배 상자에 fragile 많이 적혀 있어요. Fragile. 깨지기 쉬운, 취급주의. 엘리베이터에서 쿠팡 배달맨들 만나면 막 물건 팡팡 던지죠, 바닥에. 아, 뭐 저렇게까지 던져야 되나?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근데 우리 층에서 같이 내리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 우리 집으로 들어가는 거 보면서도 내 집 앞에 팡 던지고 가버리던데. 저기요! 이렇게 하려고 하다가 <laughs> 참았습니다, 그냥. 우리 집에 알려져 있잖아. 어, 우리 집에 알려져 있잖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참았어요. Fragile이라고 많이 적혀 있습니다. 택배 상자에. 자, 별로 어렵지 않죠? 그냥 가볍게 넘어가도 되죠. 어.